당림미술관 실장 이재곤입니다. 저는 브랜딩과 포토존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 활성화 성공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목차는 아래와 같습니다. 당림미술관은 당림 이종무 화백께서 고향인 충남 아산에 1997년 설립하신 사립미술관입니다. 2003년 이종무 화백께서는 별세하셨고 그의 차남께서 관장님으로 계십니다. 저는 관장님의 아들로서 3대에 걸쳐 미술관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미술관의 경영난을 극복하고자 미술관 전반적으로 브랜딩 작업을 하였는데요. 특히 바닷가 프로그램에서 가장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바닷가 프로그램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미술관 바닥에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보는 프로그램입니다. 미술관은 개관 이후 장기 적자 운영으로 폐관 위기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를 해결하고자 카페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5년 전 미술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카페 운영으로 미술관의 적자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영에 대해 직접 배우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민간단체의 금전적 한계로 전문 경영인을 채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후에 대학원에 진학하였고 브랜딩과 마케팅이라는 분야를 처음으로 공부하면서 미술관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명확한 정체성의 부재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세 가지 정체성을 확립하였고요. 두 번째 문제점은 효과적 홍보 방안의 부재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홍보 수단으로서 포토존을 조성했습니다. 특히 정체성을 확립하면서 경영의 기준이 생겼고 이 기준에 따라 미술관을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세 가지 기준은 바로 자연, 예술, 가족이었습니다. 첫 번째 가치는 자연입니다. 미술관은 자연 속에 위치해 있고 이종무 화백께서는 자연을 사랑하셨던 화가이기 때문에 자연이라는 정체성을 도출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바닷가 전략으로는 바닷가 체험을 하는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두 번째 가치는 예술입니다. 당림미술관에는 이종무 화백께서 사용하셨던 작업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데요. 이 예술적 가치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술관은 1년에 6회 이상 전시를 꾸준히 개최하고 있기 때문에 예술이라는 정체성을 도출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바닷가 전략으로 첫째, 바닷가 체험 전후로 전시 관람하는 아이들에게 눈높이에 맞는 해설을 제공함으로써 예술에 대한 여운을 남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전략으로는 체험 후 아이들이 남긴 바닷가를 1년 이상 유지되게 하여 재방문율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가치는 가족입니다. 이 가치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요. 저는 우연한 기회에 소비자 문화에 대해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소비자 문화가 발전하면서 가족의 가치가 무너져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의 많은 문제, 출산율 감소, 이혼율 증가 등의 원인이 가족의 기능 약화에 있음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감정의 공허함을 느끼고 소비로 이를 채우려고 하지만 결국 근본적인 해결책은 가족 공동체의 회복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당림미술관은 가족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가족이라는 정체성은 더욱 적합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술관의 최종 목표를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바닷가 전략으로는 요금제를 변화시켰습니다. 같은 가격에 동반가족 무료 관람권을 제공함으로써 아이와 엄마 둘이 왔을 때보다는 아이와 엄마, 아빠 세 명이 왔을 때 더 큰 혜택을 보도록 함으로써 더 많은 가족 구성원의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2019년 대비 가족 관람객이 86배 증가하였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야외 휴식 공간과 포토존을 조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전략으로는 카페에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메뉴를 추가했습니다. 피자, 떡볶이, 주먹밥 등은 일반적인 카페 메뉴는 아니지만 가족이라는 정체성이 확고했기에 이 메뉴들을 추가하였고 2019년 대비 매출은 1.5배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체성의 확립과 포토존을 조성하였는데요. 저는 포토존을 연구하면서 영향력 있는 포토존의 공통점을 한 가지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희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미술관에 희소성이 있고 예술과 자연의 요소가 어우러진 가족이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을 바닷가 프로그램을 이용해 만들었습니다. 바닷가 프로그램은 20년 전부터 이어져 오고 있었지만 지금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사진처럼 도로 가에만 그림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그림의 범위를 도로 안쪽까지 확장하여 바닥 전체가 포토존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은 사람들은 SNS에 게시물을 올렸고 저희는 특별한 홍보 비용 없이 바이럴 마케팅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들의 결과 저희가 의도하였던 자연 속에서 가족들이 예술 활동을 하는 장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바닷가 참여객은 2018년 대비 38.5배 증가하였고요. 아이들과 가기 좋은 곳을 소개하는 계정에 미술관이 소개되기도 하고 가족이라는 정체성에 어울리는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곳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정체성의 확립과 포토존 조성을 바탕으로 한 브랜딩이 미술관 활성화로 이어지면서 개관 이후 2020년 4월 처음으로 첫 흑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 당림미술관이 만들어낸 변화들은 자본이 많이 필요한 큰 변화들이 아니었습니다. 요금제를 변화시키고 포토존을 만들고 카페 메뉴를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첫 흑자라는 큰 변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저희의 사례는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술관의 사례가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문화예술기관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의 이 사례를 벤치마킹 하시고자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홍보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홍보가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경영의 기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꾸준해야 합니다. 저는 짧은 시간 동안 이 사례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체성을 실현시키기 위해 집요하게 구석구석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앞으로 당림미술관은 저희와 같은 어려움을 겪는 단체, 특히 지방의 사립미술관들에게 컨설팅 지원을 하며 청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외계층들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또한 미술관은 가족의 가치가 회복될 수 있도록 앞으로 꾸준히 노력해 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